요한이 형이 한빛소프트배 그 메이저급 대회에서 우승하면서부터 이제 두각을 나타냈단 말이에요. 그 전에는, 아, 그쯤? 그 전이나 그쯤에는 도경이 형이 제일 유명했다고 들었어요, 저는. 제일 유명했다고 알고 있어요. 도경이 형이 제일 잘했다고. 그 시대 때 이제 자기가 제일 잘했던 딱 그 시기만 놓고 보면은 항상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거죠. 아무튼 그때 이제 SM팀도 팀플로 되게 유명했어요. 그 SM clan, SM 팀이 그 도경영, HOT 486, HOT 486이랑 저 뭐냐, SES 486, SM SES 486. 그 다음 또 누구 있었지? 뭐 있었어요. 아무튼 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나? 그래서 실제로 했던 얘기 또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 도경영 SM 그 소속사에서 엔터테인먼트에서 도경영 한번 보고 싶다고 오라고 해가지고 뭐 간 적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도경영 SM 완전 팬이라 광팬이라 HOT 완전 광팬이에요. 형. 그때는 되게 유명했죠. 아무튼 그 얘기를 끝맺음을 하면 이 형님이 그때 당시에 그 아성을 무너뜨렸다. 웁스 팀이 노가다 철사, 노가다 철사 맞나? 노가다 망치, 그 노가다 클랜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철사, 망치, 뭐 니바, 뭐 이런 <laughs> 공사장에서 쓰이는 그런 아이디들로 유명했던 노가다 팀플 클랜이 있었는데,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 형님은 또 팀플로 유명했던 형이고, 네, 저도 팀플로 좀 날렸고, 제 입으로 얘기가 좀 그렇지만 부끄럽지만, 저는 이제 한참 후에, 팀플 좀 용병 이렇게 막, 저 정석님 저랑 하실래요? 정석님 저랑 저 용병 되세요? 이러면은 저는 딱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네. 그러니까 잘하든 못하든 저 용병을 다 띄워줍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딱 이제 상대적으로 좀 우리 팀원이 조금 만약에 예를 들면 못한다거나 조금 부족하다거나 그런 점이 있어도 딱 가가지고 제가 용병 딱 해가지고 이기면 뭔가 그 약간 기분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용병으로 많이 좀 이렇게 사람들이 한때 좀 그랬어요. 제 자랑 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중에 저기 조카들한테 자랑하세요. 우리 조카들은 다 저기 하나 빼고 다 저 딸내미들이라 가지고 뭐 이런 얘기하면은 콧방귀 끼겠죠. 에휴, 저 아저씨 또 시작이네 하면서, 그죠? <laughs> 이게 아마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지금 두산중공업 직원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이 빌드를 쓰세요. 이 빌드가 요즘 가장 핫한 빌드입니다. 이걸 쓰면 테란한테 질 수가 없어요. 아마 아재들 사이에서 이 빌드를 안다. 아, 그러면은 아재들 다 씹어 먹습니다. 아시겠죠? 이 빌드 21 넥서스. 이 방송을 저장을 해두세요. 네. 돌려보시고 부유하고 다 막을 수 있고, 다만 못 막는 거 딱 하나 있어요. 센터 BBS. 그거는 그거 못 막아요. 형님 barrack 더블 하셨네요. 제가 대각선이니까 대각선에서 또 대각 캐리어가 괜찮죠. 그 조카가 홍진호 팬이었다고? 그 조카인데 그 홍진호는 홍진호 형을 왜 좋아했지 근데? 궁금한 게. 이 형님 지금 긴장하셨다 지금. 지금 긴장하셨어. 지금 벙커 안에 지금 <laughs> 숨었어. SCV가 벙커 안에 숨었어요. 금방. 무서워가지고 <laughs> 고쳐야 되는데. <laughs> 옛날에는 이제 한두 살 차이, 4살 차이 진짜 크게 느껴졌는데 요즘에 만나니까 생각보다 나 36인데 이 형이 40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생각보다 나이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났네. 옛날에는 한 살, 두 살 엄청 크게 느껴졌거든요. 고1과 대학생, 얼마나 진짜 어른입니까? 그렇지 않나요? 자, 이렇게 돌출되면 그렇죠.
와! 아! 아우, 운동하십니다 형님. 역시 초반에는 투탱이네 일단. 아, 근데 좀 쬐다 나. 이거 타이밍 오면 좀 위험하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뽑아놓고 뭘 째야겠다. 오, 타이밍이다 이거. 와우. 와, 형님 역시
소나섭섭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눈치챘다.
형님 존경합니다.
역시. 눈치채셨네요. 뭘 눈치챘냐? 아, 섭섭해님 반갑습니다. 요즘 제가 자주 안 와가지고 좀 섭섭했죠? 네? 자주 올게요. 캐리어를 지금 너무 빨리 가면 위험할 것 같아서. 어? 옵저버가 드랍됐네요.
왜냐면은 스캔도 없이 6팩 늘려가지고 좀 빡세요. 저거 병력 짜내가지고 오면은 진짜 빡셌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또 이 형님의 그 성향을 20년 전부터 제가 알고 있어요. 이 형님의 성향은 일꾼을 안 쉰단 마인드예요. 그래서 일꾼을 안 쉬고 저렇게 팩토리를 늘리면 분명 타이밍이 좀 늦어요. 딱 이 최적화 해가지고 딱 팩토리에서 일꾼 좀 딱 그러니까 적당히 딱 6팩토리 돌아갈 정도만 딱 해가지고 오면 빡센데, 내가 형님을 알지. 압니다, 형님을. 바로 접니다. 리버가 있어야 타이밍을 본다 이거. 이거 벌써 다 묵었다. 벌써 다 내 거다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타이밍을 안 오셨네. 어이? 아씨, 이거 막혔구나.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형님 멀티가 너무 늦었어. 이렇게 되면 제가 아주 유리하죠. 01업 내가 해놓은 것 같은데? 됐나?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 가자, 고구마 출동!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하나 떨어졌다, 고구마. 아우, my 고구마. 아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합이 깨졌어요, 테란. 내가 윤중이 하는 걸 보니까 여기서 그렇게 무리하게 공격을 안 하더라고. 멀티를 공격 안 가고 캐리어랑 병력 쌓이니까 그냥 이기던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이? 이건 뭐야? 아, 랠리, 이 형님 랠리 잘못 찍혔다. 갈무리. 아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갈무리 하나 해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조합이 완전 깨졌어. 02업이네, 나. 03이다. 이제 곧. <laughs> 이 형님, 내가 볼 때 이 형님 잠 못 잔다, 오늘. 그래도 내일 출근 안 하니까 괜찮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잠비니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주현비님 감사합니다. 아, 조미님 고마워요. 아, 돈을 좀 잘 써야 되는데. 아, 캐논도 잔뜩 받고. 그것까지 손이 안 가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